어, 저 잣 같은 고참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뭐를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인격적으로 자식 같습니다.
그러니까 다 작같잖아, 그냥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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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잣 같습니다. 인격적으로 이제 예를 들면 짜파게티를 끓여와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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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지금 다 배고프고 다 죽겠는데 밤에 짜파게티 끓여와라 끓여갔는데 맛이 없다고 던지고 다, 예, 다 던지고 먹자마자 다 던지고 기대마.
아, 짜파게티를 바로? 야, 아니,
음, 기대마. 기대마.
아니, 잠깐만.
예.
아니, 그, 맛이 없다고 던지는 거는,
그러니까 그것도 그냥 던지는 거는 그냥 수녀.
어, 어.
근데 욕과 이 씨발 하면서 뭐 네가 인간이냐 하면서 예.
아니, 이거는 욕을 해도 되는 게 그 사람이 한 거기 때문에.
아, 그 사람이야.
네가 지금 욕하는 게 아니니까 재연을 한번 해주세요.
예, 예. 아, 이런 씨발놈들 이러면서 손가락 있냐 없냐 하면서 막 아우, 그거는 정말
예. <laughs> 아니, 짜파게티 기껏 끓여왔는데 던진다. 야, 이건, 예.
그래서 아, 정말 잣 같았던 게 짜파게티 끓이는 교양이라고 있습니다.
예. 어.
교양이라고 이 단어를 옛날 팔십 년대 때 썼던 단어인데 교양한다, 뭐 너 뭘 교양한다 이런 그건데 짜파게티 교양이라고 물을 얼만큼 넣어야 되고 물을 넣으면서 스프를 넣으면서 비벼야 되고 봉지를 열어서 비벼야 되고 이런, 이런 거를 자세, 제대로 안 됐을 시에는 교, 예, 교양이라 해가지고 굉장히 정말 교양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저도 이제 단어가 생소한데 이제 또 뭐 청소 시간에 참 그 인원이 삼십 명인데 청소하는 인원은 열 명, 열두 명.
어. 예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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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. 어. 아, 그것도 교육을 시키는구만. 어. 야. 예. 예. <laughs> 어, 어,
그리고 심지어 챙긴 기수도 청소를 안 합니다.
어,
감시만 하고 쪼기만 하고 하는데 청소를 할 때 정말 작같았던 고참이 춤을 좋아하는 고참이 있는데 또 다른 소대입니다.
음, 예, 어.
다른 소대인데 이 소대 누구 불러와라 하면은 춤을
아, 거기는 뭐, 소대가 달라도 다 고참인가, 거기는?
예, 소대, 소대가 달라도 자기 멋대로 할 수 있습니다.
아, 소대는 원래 맞, 다 고참이야. 군대가 달라요. 어, 어,
파워가 있으면, 파워가 있으면 하고 청소 시간 삼십 분 동안 춤만 추게 하고 굉장히 힘든 춤을 추게 하고 굉장히 정말 힘든 고참들이 많았던.
어, 어,
그리고 또 이제 갑자기 뭐 훈련 나가야 되는데 워커 삼십 개를 놔야 되는데 그거를 이 층에서 안 내려옵니다.
어, 어,
절대. 이 층에서 야 빨리 빨리 갖고 와라 하면서 씨발 갖고 와라 하면서 그걸 한 명이 다림이라는 그 보직 다 해야 되고 백장갑 끼고 청소를 이제 혼내는 건 이제 기율이 기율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정말 이 비인격적인 게 너무 많아가지고 한 명을 뭐 적, 잣 같았던 고참을 뽑지는 못하고 다 잣 같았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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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어. 다 잣 같았기 때문에 뭐 꼽을 수가 없네.
예, 잣 같지 않으면은 거기서 거의 뭐 생활할 수가 없습니다.
예. 생활할 수가 없구만. 고참이 돼서 잣 같아지.
저, 예.
본인도 혹시 그렇게 했나?
아, 저도 살짝 잣 같아지긴 했지만 약간 회개를 했던 그런 케이스고, 그 정말 착한 사람들도 잣 같은 고참들이 너 착해서 뭐, 뭐라 하고 니, 니가 혼내, 니가 오늘 때려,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인격적으로 너무 그 착한 사람을 열받게 만들어서 집합해서 때리게 하는 걸 보고 이제 오는 그런 식이었습니다.
아, 어, 예, 예. 어, 착하다고 혼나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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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, 지금 여기 사세 사시수님은 샤워하다 오줌도 맞아봤다고.
예. 샤워하다 오줌.
<laughs> 예.
그거는 이제 장난치면서 그런 고, 잣 같은 고참들이 많이 있습니다.
어, 어, 웃으면서, 그럼 맞으면서 관등성명을 대야 돼?
오줌을 실제로 쌉니다. 웃으면서 자기들은, 자기들은 웃으면서. 아, 맞습니다.
오줌 맞으면서, 어.
그 관등 성명을 계속 대야 됩니다. 오줌이 끝날 때까지.
아, 오줌이 끝날 때까지.
이, 이경 박종욱, 이경 박종욱, 이경
야.
아, 대박이다.
박종욱.
야, 진짜 이런 잣 같은 진짜.
예.
야, 그래서 뉴스에 나올 수밖에 없었구만, 의경이.
예, 근데 너무 쉬쉬 많이 해가지고 재수없는 게 이제 민간인들한테 걸려요.
예. 쉬쉬 하니까 이렇게 쉬를 하지.
예, 쉬를 하면서 이제 예, 정말 쉬쉬 해가지고 예.
쉬쉬 하니까 쉬를 하지, 후임병들한테. 어, 아, 진짜 잣 같네요.
치약 뚜껑에 대가리 박는 것도 있죠. 그게 이제
그건 뭐, 그건 저 때도 있었고.
와, 예.
예, 다, 다 있습니다. 그런 것들.
저 때도 있었고, 뭐.
예, 예.